이런 거 있잖아. 이런 느낌 뭔지 알죠, 여러분? 세상 힙한 미료. 근데 진짜 이건 연예인이 아프리카는 느낌이 든다고? 연예인 같다는 느낌이지? 아, 진짜 이 뽀샤시 필터를 소개해주신 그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오늘 랩한다고 해서 왔어. 네, 바로 맞아요. 오늘 랩합니다. 자, 오늘 제가 라이브를 할 겁니다. 여러분 라이브 기대하고 오신 분들 계시죠? 아르르르 자, 그러면 살짝 콩 준비가 필요해요. 어떤 준비가 필요하냐? 일단은 이거를 넣을 겁니다. 에코냐냐냐냐냐. 첫 곡을 그럼 Ain't Got Nobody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이 곡은 이제 박자 체크를 하기 쉬워. 여러분들이 들으면서 이 누나 박치 아니야 라고 의심이 든다. 그거면 싱크가 안 맞는 거예요. 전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 노래가 끝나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미미미리요 한국 힙합 씬 내가 그 길이요. 날 알지 못하면 언니 뱀처럼 길 잃어. 날 따라와 내가 진리요 빛이요. Freedom, freedom, that's all I wanted. 이제는 한계를 뛰어넘는 남이 바라는 거 남이 바라보는 거 따위 신경 쓰지 않고 날고 있는 내가. 사실요, 저는요 딘이 핫한 거는 어렴풋이 알았는데 딘한테 그렇게 관심이 있진 않았었어요. 이거 내일 기사 또 이상하게 <laughs> 나가는 건 아니지. 자, 얘 사람 얘기는 끝까지 들어야 돼요, 여러분. 근데 그게 약간 군중 심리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그 막 설레하는 감정이 이렇게 옆에 있으니까 약간 동화된다고 하나 할까? 그래가지고 괜히 나도 몽실몽실해지는 거야, 딘을 보니까. 막 이 트랙 나도 너무 따고 싶은 거야. <laughs> 아니, 헤드라인 미료 딘에게 이상한 감정이? 아니, 그 앞에 얘기도 다 써주셔야죠. 그렇게 해서 따낸 트랙입니다. I'm Pretty Rapstar에서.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의 랩을 들어드릴게요. 자, 랩 피드백 받아드릴 테니까 라이브로 해도 되고 아니면 본인 녹음본이 있으면 링크를 보내주셔도 되고 참여자가 있거든요. 비트 주세요. Drop the beat. 자, 잠깐만.
불만 있으면 말해 다 찢어줄게. 새끼들 힙합인 척하고 잡아. 불만 있으면 말해 다 찢어줄게. 새끼들 힙합인 척하고 잡아 고래 랩한다고 부심 잡아 내 앞에서 내겨 보이가 네 남친이 맞춰. 이 새끼들은 여전히 똑같이 네 마이크 전부 깨버릴 줄 아니 huh? 이 새끼들은 초딩 돈 뜯으면서 갱스터라고 혼자 멋있는 척 쩔어 huh? Yeah, 제발 부탁해 좀 huh? 페북에서 가오 그만 잡아.
뜨면 덤벼 네 친구 형 누나 전부 다 데려와. 너희들은 한마디도 못하지. 어? 랩이라도 접어 가망 없어. 넌 아니 접지만 너희라도 있어야 내 친구들이 더 빛나 보이지.
내가 몰라서 그런데 요새 랩은 이렇게 rhyme 신경 안 써? 거의? 거의 이음절 이상의 rhyme이 거의 잘 안 들리는데? 일단 랩 잘하네요. 목소리도 좋고 발음도 좋고 화가 나 있는 게 굉장히 잘 느껴져요. 화나 있을 때 써야 진심이 묻어나면서 그게 전달이 되는 것 같아, 청자들한테. 욕이 너무 많은 게 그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. 근데 내가 왜 표정이 왜 그랬냐면 지금 방송인데 이게 가감 없이 나가니까. 아, 랩 잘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목소리도 요즘 랩은 왜 이렇게 다들 화가 나 있어? 아니 근데 일단 그 힙합 자체가, 힙합 기원 자체가 분노를 표출하면서 그 락처럼 그래서 꼭 굳이 요즘 힙합만 그러진 않아요. 예전 90년대도 갱스터 랩도 있었고.
I'm representing for them gangsters all across the world.
Yeah, we are gangster.
분노 감정이 가장 정말 그 feel을 받는 것 같아, 음악하는 사람들한테. 누나, 왜? 이뻐요 누나. 아, 이쁘다고? 아, <laughs> 고마워. 다른 것도 한번 들어볼까, 이 친구 거? 오케이?
어이없지. 너가 힙합이라고 말하는 게 네 사클에는 들어줄게 한 개도 없는데 그걸 자연스럽게 올려놓고 칭찬 듣기를 원해. 근데 그걸 피드백이라 돌려 말하대. 근데 더 웃긴 건 뭐? 피처링 5,000원에 해준다고 뭐? 진짜 머리 끝까지 터져 나를 죽여 넌. 이제 이곳에선 respect은 없어 huh.
이제 이곳에서 respect은 없어. 네 스펙은 의미 없어. 비슷해 보이는 새끼들이 가오가오 몸을 덮어서 아마.
야, 쇼미더머니 하면 참여해라. 아니 근데 솔직히 요새 랩들 들어보면 그렇게 다음절 rhyme 신경 안 쓰는 것 같더라고, 요새 랩은. 그래서 요즘 랩은 아, 얘 우만 잘하면 돼. <laughs> 뭔지 알 것 같아. 중간에 skrr skrr 한번 해주고 그러면 되잖아. 그래, 좋았어. 랩 피드백은 여기까지 하자고.
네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come for you. 지구 한 바퀴를 돌아서라도 come for you.